안녕하세요. 이번 주 금요일날 첫 경기인데 그래도 오늘 마지막 훈련하고 이제 내일 대회를 하러 갑니다. 설레는 마음이 진짜 크고 일단 걱정은 사실 잘 없는 것 같아요. 어차피 처음 지도자를 하는 거니까 지금 당장 막 처음부터 잘할 수 있는 건 아니라고 생각을 하고 노력하는 재능이 습관으로 만들어지는 곳. Welcome to hell. 가 좋은 게 보여드린 곳은 이제 B구장이랑 C구장이고 여기가 A구장입니다. 피지컬 트레이닝도 따로 할 수 있어서 아이들이 피지컬을 하고 이제 여길로 넘어와서 공을 차는 시스템으로도 만들어져 있습니다. 재밌게 자신 있게 하는 거 알지? 골 먹어도 되고 골 못 넣어도 돼, 알겠지? 우리 이제 대회 가자, 그치? 너네가 모르는 거 있거나 질문하고 싶을 때 방금 부끄러워서 말 안 하는 것도 있고 내가 실수할까봐 내가 틀렸을까봐 말 안 하는 친구들도 있을 거야. 질문이 있거나 모르는 게 있으면 옆에 친구 눈치 보지 말고 감독님 코치님 눈치 보지 말고 물어보고 언제든지 편하게 코치님한테 와서 물어봐도 되니까 항상 질문도 자신 있게 해야 나중에 너네가 더 성장할 수 있어. 그리고 무조건 실수해도 되니까 도전적으로 앞으로 계속 가야 돼. 처음부터 자신 없어서 뒤로 잡고 백패스하고 골키퍼 주고 그거는 잘못된 거지, 그치? 그러니까 선생님이랑 운동할 때는 항상 즐겁고 자신감 있게 훈련하는 거 알겠지?
네.
자, 우리 이제 리프팅 차. 자, 이런 거 리프팅 할 때는 집중해서 옆에 친구 신경 쓰지 말고 자기 것만 집중해서 이제 인사이드 하고 다리 벌려서 공 놓고 다리 벌려서 양쪽 발목 가보자고. 그렇지? 하나, 둘, 셋. 자, 어떻게 할 거냐면, 자, 선생님이랑 운동할 때 이거는 선생님이랑 운동할 때만 지켜줘야 될 게 아니라 너네가 앞으로 축구할 때 항상 생각해야 되는 게 뭐야? 패스할 때는 뭐가 또 중요할까? 니네가 말했잖아, 너희가 디딤발. 그래서 선생님이 몸 맞는 위치.
맞는 위치.
자, 이제 이렇게 자신 있게 얘기해 줘봐. 이렇게 나가면서. 그렇지, 지호 좋았어. 오케이. 자세 잡히라고 했다고. 이렇게 잡지, 그치?
그 다음에 패스 잡을 때 자세 낮추라고 했다고 엉덩이까지 이렇게 낮출 필요 없어. 패스 낮추라고 하면 무릎만 이렇게 낮추고 힘 빼고 몸에 힘 빼고 공 잡을 때만 힘 주면 돼. 알겠지? 한 번 더. 근데 쉽지 이거. 근데 실수 많이 나오지. 근데 너네 나이에는 이럴 때 실수하고 시합할 때 실수하고 연습 경기 할 때 실수해봐야 돼. 실수 선생님이 괜찮다고 했다고 해서 계속 실수하고 그냥 대충 패스하고, 근데 그거는 선생님한테 혼나. 알지? 패스는 어떻게?
강하게.
그렇지. 준비.
헤이.
그렇지.
유진아. 건우.
그렇지.
유주.
몸만 들어 지호도 달라고 더 크게 얘기해.
규민.
그렇지.
유주.
나중에 우리 바깥에 나갔을 때만 또 할 건데 지금은 그냥 한번만 생각해. 똑같아. 패스하다가 주면 이렇게 뒤로. 그렇지. 똑같이. 이렇게. 알겠지?
네.
네, 준비.
용. 헤이.
상우 여기서. 자, 우리 아까 감독님이 얘기해 주셨지? 골키퍼가 패스 주면 뭐 하라 그랬어? 발 올리면 뭐 하라 그랬어? 길을 막으라 그러셨어, 감독님이? 미팅할 때 뭐 들었어? 상대 골키퍼가 패스 주면 발 올리면 뭐 하라 그랬어? 그치? 자, 우리 여기 좁으니까 그냥 형태만. 그치? 빨리 와. 그렇지? 다시 다시. 봐봐. 우리 아까 영상 봤을 때 상대가 빌드업이 강해, 아, 약해? 약하지? 근데 패스해봐. 감독님이 아까 다리 들면 출발하라고 했지, 그치? 들었는데 우리가 지금 압박이 시작됐잖아, 그치? 패스 줬으니까 내가 갔어, 그치? 근데 패스 지호한테 줘봐. 지호 여기 줘. 또 앞에 줘. 그러면 압박 가는 의미가 없잖아, 그치? 다시 골키퍼. 잘 들어. 건우 잘 들어. 건우 이거 우리 수비할 때 중요해. 자, 이렇게 가지. 해, 패스. 그럼 가지. 그럼 붙어야지, 이렇게. 그치? 그래야 상우 땡기고, 규민이 일로 땡겨야 돼? 어디로 가야 돼? 이렇게 지금 공이 여기 있는데 공이 그쪽으로 가, 안 가? 안 가지? 그러면 일로 들어와야지. 그렇지? 거기로. 그렇지. 오케이, 준비! 고! 그렇지. 오케이. 한테 주면 우리 내려와. 내려와서 받아. 그렇지. 내려와서 받고 사이에 껴. 그렇지. 자, 여기 하프라인이잖아. 이게 지호한테 줘. 그럼 여기 있다가 지호가 받으면 그때 내려가. 줘봐, 지호. 그렇지. 내려가. 그렇지. 받으면 태원이 너가 중요해. 어디서 받아야 되니? 거기서 받아야 돼. 그렇지. 더 와. 더 와. 이쪽으로 더 와. 그렇지. 줘. 이렇게 안 될 수도 있어. 안 돼. 지호. 지호도 주고 그냥 그렇게 서 있으면 안 돼. 알겠지? 주, 지호. 내가 못 봤어, 준하야.
못 봤어. 그러면은 다시 주면 돼. 다시 쉽게. 그치, 쉽지? 내가 못 봤는데 돌아서면 안 돼, 그거. 주변 사람들. 그치? 오, 오면서 뭐 해야 돼? 또 뭐 해야 돼? 해, 해봐. 해. 해.
헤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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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려? 헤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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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그렇게 해야 듣지, 그치? 자, 우리 이제 내일 대회 가잖아, 그치?
예.
아까 감독님이 말씀하신 거 밥 잘 챙겨 먹어. 먹는 거를 잘 챙겨 먹어야 너네가 더 크고 더 성장하지. 앞으로 계속 운동하고, 물론 감독님한테도 혼나고 코치님한테도 혼나고 하겠지, 그치?
네.
그 혼나는 거에 있어서 두려워하고 무서워하지 마. 너네 나이에 실수하는 건 당연해. 당연해. 근데 그 실수가 반복되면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그치? 운동 시작하기 전에도 얘기했지만 운동장에서 감독님이나 코치님이 얘기하는데 네, 네. 항상 대답은 자신 있고 크게, 알겠지?
네.
실수해도 괜찮아. 뭐라고 안 해. 실수하는 건 당연해. 혼날 건 혼나고 고칠 건 고치고 잘하는 건 더 부각시켜서 더 잘하고 노력하고, 알겠지?
네.
내일 아침 일찍 만나야 되니까 내일 아침에 봅시다. 알겠죠?
네.
가서 우승해야지. 자신 없어?
아니요.
코치님은 또 첫 대회잖아, 그치?
네.
가서 우승 시켜줘, 너네가, 알겠지?
네. 인사.
아, 공 챙겨서 가자, 우리.
아, 그래, 걔네 쓰지 말자.
벤치?
네, 벤치.
네, 이렇게 저는 퇴근을 합니다. 이제 내일이면 대회를 출발을 합니다. 이제 저도 지도자로서 첫 대회고 그래도 첫 대회에서 우승을 하고 싶은 욕심이 있어서 또 저희 아이들이 되게 가지고 있는 개인 기술 능력들이 그래도 정말 기대도 되고 대회에 가서 영상을 찍을 수 있으면 좀 찍고 좋은 경기 결과로 알려드리겠습니다. 이 코치의 vlog는 계속됩니다.